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세상의 많은 위험과 유혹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서도 우리의 이익과 편안함과 즐거움과 세상의 평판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기보다는 외면하고 부인하여 살아왔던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하며 이를 위해 먼 곳과 외진 곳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힘주시고 은혜와 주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구합니다. 또한 그들을 어려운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많은 열매 맺게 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고백하오니 더 큰 믿음을 주셔서 우리의 처지를 아시는 주께서 우리를 보호하여, 보호, 보호하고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몸이 연약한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또 우리 가족들 모두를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서로 위하여 기도케 하시고 그들의 병을 치유하여 주시기 간구합니다. 우리들이 경영하는 일과 계획하는 일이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 형통케 하시며 이 세상에서 머리가 되게 하여 주시며 주 안에서 선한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언제나 감사할 줄 알고 기쁨의 찬양을 하며 서로 서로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아직도 병이 우리의 일상을 위협하고 있으며 나라는 진실보다는 거짓과 비방 속에서 혼란스럽고 교회는 제 역할을 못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비웃는 자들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성도들을 사랑하시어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로 나라를 운영하는 자들을 택해 주시고 속히 병균이 물러가고 이 나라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기 간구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온전하신 지혜를 얻고 위로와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히 목사님의 영감을 칠배나 더하시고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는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 원하며 하나님의 영광만이 가득하기를 거듭 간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